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쉽게 빠르고 배울 수 있는 큐베이스 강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배울 내용은요, insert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녹음된 파일이나 혹은 가상악기 이 음, 것들에 대해서 이펙터를 걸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우리가 찾아가는 곳이 바로 insert입니다. 어디인지 찾아가 볼게요. 왼쪽에 쭉 가보시죠. Inspector 창이 안에 insert가 여기 있죠. 뭐든지 화살표를 클릭을 해야 들어가게 됩니다. 클릭. Rack 박스가 나왔죠. 이렇게 여기 또 화살표가 여기 있네요. 클릭해 볼게요. Select Insert 이렇게 돼 있죠. 클릭을 하게 되면 큐베이스 안에 어, 깔아져 있는 사용할 수 있는 우리가 플러그인들, 이펙터가 들어 있습니다. 보통 이걸 플러그인이라고 그래요. 여기에서 이큐를 한번 걸어 볼게요. 음, 어떤 이큐를 걸어 볼까요? 제가 좋아하는 알이큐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클릭. 큐베이스 이큐 걸어도 됩니다. 지금 이렇게 이큐가 걸어져 있죠. 바이패스를 시키고, 네, 지금은 이큐가 거의 적용이 안 된 상태예요. 이큐를 한번 적용해 볼게요. 이제 너무 짧았네요. 루프를 걸어놔야 되겠다. 살짝 당황했습니다. 루프. 자, 이렇게 내가 원하는 마디 혹은 원하는 웨이브 파일을 드래그했죠. 여기서 단축키 P를 누르시면 엘알 Locator 구간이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루프를 돌리고 싶다, 루프로 하고 활성화하고 싶다 그러면 T를 누르셔도 돼요. 이렇게 됩니다. 요 밑부분에 또 있죠. 사이클, 루프 이렇게 돼 있어요. 같은 의미입니다. 자, 플레이 해볼게요. 제가 이큐 frequency 값을 옮겨보면 네, 이렇게 변하게 되죠. 여기서 조금 더 low를 주고 싶다. 그럴 때는 오늘은 음, 이펙터를 설, 그 뭐죠? 이큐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insert로 뭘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조금 더 low가 많이 살아났죠. 그 다음에 high frequency 쪽을 좀 올려볼게요. 조금 더 날카로운 소리가 들릴 겁니다.
이렇게 insert 창에서 원하는 음, 이펙터 plugin을 걸 수도 있어요. 또 여기서 다이나믹 계열의 컴프레서도 걸 수도 있고요. 어떤 걸 걸어볼까요? 어, 걸어볼게요. 지금이 이제 바로 적용이 된 상태입니다. 바이패스. 훨씬 더 눌러주고 transient가 살아있는 소리입니다. 이것도 지금은 좀 이해 안 가시겠지만 이렇게 insert 창에서 원하는 이펙터를 계속 걸 수가 있어요. 보컬 같은 경우는 믹싱하는 사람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순서에 대한 차이는 좀 있어요. 음, 그래서 이큐를 걸고 comp를 걸고 또다시 보정을 하고 또 comp를 걸고, 보컬 같은 경우는 컴프레서를 좀 여러 개 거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 insert 단에 이펙터를 걸 때 이펙터의 어떤 그런 순서와 조합에 따라 사운드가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insert 단에서 이펙터를 한번 걸어보세요. 뭐든 좋으니까 클릭을 하셔서 일단 들어보고 봐야지 알 거 아니에요. 이 insert 단에서 reverb, delay도 다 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든지 걸어보고 knob도 막 만져보고 해보면서 어, 이 plugin이 어떤 거구나, 어떤 성향의 것이구나 라는 걸 빨리 인식을 하셔야 돼요. 이것이 먼저 돼야지 나중에 또 설명을 들었을 때 이해가 더 빨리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Insert 마지막 정리할게요. Insert는 내가 이펙터를 거는 곳인데요. Inspector 창에 왼쪽 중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 Select Insert를 클릭을 하셔서 원하는 이펙터를 클릭을 하시면 이 트랙에 대해서 이 이펙터가 적용이 된 사운드가 나오게 될 거예요. 네, 이 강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 또 쉽고 빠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